네, 안녕하세요. 1년 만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맘때쯤에 farewell을 찍었죠. 저는 이제 2월 때부터 지금까지 이 밑에 독서실에서 계속 독학 재수를 해왔는데요. 뭐 순탄치 않았습니다. 지금 <laughs> 매일매일 제가 뭐 열심히 살았다고는 솔직히 약간 자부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좀 사실 이제 6평 아마 9월? 8월? 8월 때까지는 아마 그냥 뭐 롤도 좀 하고 <laughs> 늦잠도 좀 많이 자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그 현역 때보다 이제 뭐 열심히 해왔다는 점, 되게 저는 괜찮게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1년 동안 살아보면서 느끼는 게 이게 수험 생활이라는 게 약간 적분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하루를 뭐 공부를 안 한다고 뭐 성적이 크게 떨어지고, 하루를 되게 한 뭐 20시간, 23시간 열심히 한다고 성적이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늘어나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냥 하루하루 이제 거의 한 10시간에서 11시간 정도, 12시간? 뭐 그 좀 그런 시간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 입시판을 빨리 떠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제가 이제 2월 때부터 되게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이제 수학도 이제 제가 사실 수학 때문에 재수했던 거라 되게 개념부터 다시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이제 영어를 요즘 안 해가지고 이제 과학도 이제 다시 개념부터 차근차근히 쌓아가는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되었는데요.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실 이제 후배분들, 지금 뭐 입시를 준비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그래도 이제 뭐 이런 힘든 과정 속에서도 이제 잘 뭐 열심히 하면 될 수 있다? 뭐 아직 비록 지금 33일 남았죠? 뭐 남은 시간 뭐 그쵸. 지금 뭔가를 하기는 좀 늦은 시간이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 잘 해내면 뭐 원하는 데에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한번 잘.
이게 솔직히 이제 되게 지금 힘든 시간이죠. 왜냐면 이제 틀어박혀서 공부해야 되는데 마침 이거 오늘 날씨는 되게 좋고 이제 지금 시간이 아마 되게 체력적으로 힘들 거예요. 저도 9월 때 진짜 힘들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채소처럼 이러고 살았는데 그래도 이제 그나마 괜찮은 거는 이제 살아가면서 이제 수험 생활 중에서도 이제 되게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되게 왜냐면 이제 집 가서 이제 집 갈 때 버스에서 약간 노래 듣는 거나 아니면 가끔 늦게까지 공부하고 이제 집까지 강길 따라 걸어가는 거, 아니면 이제 저기 카카오바이크 같은 거 <laughs> 타고 그냥 막 달리는 거, 그런 소소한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이제 한 달 남아서 이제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다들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이제 한 달 동안 잘 버티시면서 이 일상 속에서 이제 소소한 즐거움을 찾아서 이제 열심히 버티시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화이팅!